연기 다음에 재테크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좀 책을 보면서 연기를 바라보는 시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요즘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<laughs> 재테크 <laughs> 부자 될 거예요. <laughs> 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지온입니다. 네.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작품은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라는 작품인데요. 극 중에 써니보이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좀 주춤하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공연을 하고 있고요. 많은 재테크 관련된 공부를 요즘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요즘 연기에 더 관심이 많아졌는데 성일이 형이 추천해준 책을 보면서 연기를 바라보는 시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요즘은 공부를 좀 하고 있는 부분 주식을 조금 해보고 있어요. 무섭긴 한데 <laughs> 공부도 많이, 책도 보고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일단 한 세 가지 정도 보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대본의 느낌과 함께하는 배우들, 이제 제가 소속한 회사에 어떤 그런 긍정적인 반응이 있으면은 저는 너무 좋게 하는 편이에요. 물론 어디서든 불러주면 감사하지만 따질 수 있는 상황이 된다 했을 때 저는 이렇게 대본도 좀 읽어보고 싶고 누가 참여하는지도 좀 이렇게 물어서 알고 싶은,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대 떠나는 날 비가 오는가 라는 창작 뮤지컬 넘버를 할 때 그냥 온전히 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그냥 어떤 내 안에 있는 얘기를 좀 하고 싶다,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좀 원 없이 제 얘기를 했던 것 같고, 마지막에 하고 탈락했던 <laughs> 로키 호러쇼, 내가 아직 안 되는 것도 있구나, 한계도 많이 느꼈습니다. 네. 제가 부족한 부분을 알았으니 이제 그걸 채워나가면 되겠죠. 네. 집에서는 그냥 그 인물에 대한 분석 위주로 해요. 연습실을 빌려서 좀 사람들 없는 데서 힐도 좀 신어보고, 신어서 걸어보고 그런 정도? 기간이 좀 짧았어요. 제가 그 힐을 적응하기에, 그리고 그 인물을 다 파악하기에는 2주라는 시간이 제게는 조금 짧았던 것 같아요. 사실 조금 더 욕심이 있어요. 그래서 좀 많이 아쉽네요.
저는 좀 활동적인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서핑보드 타는 거 그런 거나 뭐 스케이트보드 타는 것도 좋아하고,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거의 집에서 테레비 보는 게 <laughs> 테레비랄까 웃긴다. <laughs> TV 보는 게 좀 하나의 낙이 된 것 같아요. 연기를 보는 시점이 달라지니까 영화나 드라마 보면서도 저희 배우는 어떤 생각을 하고 무슨 과거를 떠올렸기에 저런 연기가 가능할까 뭐 그런 생각하면서 그런 거에 또 재미를 느끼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운동해야 되는데 <laughs> 왜 이렇게 운동이 저랑 안 맞는 거야. 그냥 제가 하면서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운동이면은 좋겠는데 정말 제가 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흥미가 잘 안 느껴져서 게을러 보이나요? <laughs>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면 자야 돼요. 왜냐하면 그게 자꾸 머릿속에 떠오르는데, 아 괜찮아, 난 이겨낼 수 있어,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게 더 스트레스더라고요. 괜찮은 척하는 게. 그리고 스트레스 강도가 좀 낮으면은 그냥 게임할 때도 있고요. 저 요즘 카트라이더도 좀 하고 되게 재밌어요. 그런 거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산책하면서 걷고 막 그런 활동적인 거 할 때 되게 얕은 강도의 스트레스는 싹 사라지는 것 같아요. 네. 진짜 많이 힘들 때는 엄마한테도 전화해요. 너무 내가 힘든 거를 이렇게 감정을 토해내고 나면은 우리 엄마도 같이 힘들어지는 것 같아서 그건 좀 미안해요. 괜히 얘기한 것 같고. 근데 그렇게 얘기한 순간만큼 좀 후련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네. 뮤지컬 배우를 꿈꾸던 시절부터 발레 솔로곡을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. 그렇게 진정성 있고 깊이 있는 작품에서 내가 얼만큼 그 작품에 잘 묻어나오는지 한번 느껴보고 싶고, 관객들에게 또 느끼게 해주고 싶고, 또 되게 심오하고 4차원적이면서도 속을 알 수 없고 그런 인물이 파헤쳐졌을 때 되게 희열 있는 그런 스크린 연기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어떤 배우의 미래? 잘 나가던 배우들도 어느 순간 안 보이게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. 나도 언젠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을 늘 염두에 두고 그렇게 지내야 될 것 같아요.